이 세상 모든 청년이 잘 사는 그날까지 잘 사는 멘토스쿨의 금융인문학자 이영권입니다. 자, 오늘 우리 이은영 선생님께서 또 좋은 강의를 들고 오셨는데요. 오늘은 문예마을, 예, 혹시 그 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은영 선생님께서 시인이십니다, 여러분. 예, 문, 문단에 등단하신 시인이세요. 여러분 지금 시인과 함께 하시는 예, 프로그램 일나 독서 모임을 하고 계십니다. 자, 어서 이은영 시인 작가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활기찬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은 그 문예마을에서 어, 열심히 그 배워가는 입장에서 문예 활동을 하고 있는 이은영이고요. 어, 아직 그 시인이라는 그 단어가 좀 많이 어색하지만 그냥 하루하루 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문예 활동을 하고 있는 그 단체 마을에 대해서 어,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단체 이름은 음, 대전에 있고 문예 마을입니다. 요 앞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렇게 쭉 저희가 예, 이제 시인분들이 이렇게 앞 페이지가 이게 이천사 년도 삼십사 호 요 페이지이고요. 사실 어느 단체를 하나를 이끌어가는데 정말 이건 봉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 누군가가 봉사를 해주지 않으면 그 단체가 산으로 간다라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그 이제 대표님이 그동안에 그 이성기 대표님이 정말 수고를 많이 해주셨고, 저희가 요번에 다시 그 이제 새로운 대표님을 맞이했고요. 이제 목차를 보게 되면 문예마을의 첫걸음, 대표님 소개, 시어 만들기, 밴드 이용하기, 밴드 사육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작년에 저희가 이제 예, 상반기, 하반기 해가지고 저희가 항상 이렇게 축제를 하거든요. 이렇게 찍었던 단체 사진이었고요. 문예마을이 언제 출생을 했냐? 이천사 년도. 그러니까 되게 오래됐죠. 지금 왕성한 시기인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예, 삼십사 호를 만들었고, 이렇게 저희가 문예지를 만들어가지고 백 권 이상의 또 이렇게 재능 기부를 했습니다. 요번에, 어, 임하영 대표님이 이제 투표를 해서 저희 이제 올해부터, 어, 이제 대표님이 저희 문예마을을 이제, 어, 리드를 해주시는데, 그동안에 이성기 대표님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수고 많이 하셨다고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호는 덕혜입니다. 덕혜. 예, 치열한 경쟁을 하셔서 이렇게 대표님으로 이제 선출이 되셨고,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그 호가 되게 좀 이렇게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덕을 바다같이 넓, 넓게 펼치자라는 뜻으로 그 덕해라는 그 호를 가지셨고, 고향은 충남 장항인데 공학박사예요. 공학박사. 전 우송대학교 교수님도 하셨고 지금 현재 어 이제 대표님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보면은 너무 많은 그런 이렇게 예, 경력들이 있으세요. 윤동주 별 문학상도 이렇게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시집도 내셨어요. 겨울 이야기, 가슴에 담은 별, 내 안에 그리운 그대. 그래서 저도 이제 매일같이 어, 시, 어, 되게 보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 시라고 하는 그 문구는 누군가가 내 시를 봤을 때, 독자가 내 시를 공감했을 때 되게 보면 좋은 시라고 어, 생각을 하는데, 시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항상 목표가 있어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바가 정확해야 되고 입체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각이 있어야 되고 주관적이어야 되고 재료와 이렇게 유추를 결합을 해서 이렇게 주관적인 것이 시각화가 아, 되어야만이 독자들이 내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시를 읽었을 때, 예, 엊그저께 왜 우리 최상철 선생님께서 윤, 그 뭐죠? 그 시를 되게 이렇게 낭독을 해줬을 때 저도 되게 공감이 많이 갔던 그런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시란 무엇냐? 아, 독자가 내 시를 읽고 공감하는 거. 뭔가가 이렇게 공감됐을 때 이게 하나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문예마을 그 송미순 국장님이 계시는데, 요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요번에 예, 작년에 그 한국 그 노벨 문학 그 수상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화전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또 그 한석봉 문화상을 저희 송미순 국장님께서 이렇게 또 수상을 하셔서 이렇게 자랑을 하고 싶습니다. 일출이라는 그 제목 시를 가지고 수상을 하셨는데, 일출, 그대를 담고 싶어라. 어, 희망이온, 가끔은 달님에게도 양보하고 그 비바람에게도 양보하는 넉넉한 가슴이고 싶어라.
어, 일출이 세상 구석구석 그늘진 곳을 바라보는 사랑의 눈빛이고 싶어라. 이렇게 시어들이 너무 멋지고 공감이 되는 그런 문구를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혹시 음, 독서신문을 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어제 그제 그 세종에 있는 정말 삼 대가 이어지는 그 순댓국집을 제가 다녀왔는데 딱 들어가는데 독서하는 국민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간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순댓국 한 그릇을 먹기 위해서 약 두 시간 정도, 요즘 막 그 네이버로도 이렇게 예약을 하잖아요. 끊임없이 그 사람들이 밀려오는데 왜 요즘 보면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 우리가 지금 그 해내는 것에서 웅진식품에서 어 이렇게 그 우리가 음료가 정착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뭔가 이게 차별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요, 여기 가게에는 독서하는 국민을, 제가 식당을 이렇게, 에, 마- 이렇게 봤어도 요런 문구가 팻말이 있는 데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눈에 딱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독서하는 국민, 독서 신문. 근데 예, 요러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 요런 거에 있어서 이게 맛집으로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게 공부 잘하는 사람, 어, 뭔가 이렇게 차별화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요런 건가 아닌가 생각을 해봤는데 독서신문이 천구백칠십 년도 십일월에 창간이 됐는데 어, 이게 하나의 일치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정말 그 노벨 문화상을 받으신 그 한강 작가님이 출생일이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이라고 합니다. 너무 일치가 되지 않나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독서신문이라고 하는 것은 독서를 하고 그 이제 그 목표로 삼고 어, 독서를 얼마만큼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런 데에서 이제 평가하는 신문인데 저희가 이제 보면은 밴드가 있어요. 음, 밴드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카톡이 있고 밴드가 있는데 어, 대개 보면 이렇게 문예마을에서 그 시인님들이 그 뭐죠? 카톡에다가 그 시를 이렇게 카톡에다 올려주면 처음에 보신 분들은 볼 수가 있는데 나중에 보신 분들은 못 보잖아요. 근데 밴드에다가 이러한 내용을 그 작품을 갖다가 옮, 이렇게 옮겨놓게 되면은 누구나 와서 클릭을 하고 어, 이렇게 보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인데 밴드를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소견을 드리고, 그래서 여기에 계시는 그 김강혜 시인님께서 문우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밴드 활성화를 위해서 일주일에 시 한 편씩 올려주세요. 시를 잘 쓰시는 분들은 일일 일 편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카톡에다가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되게 좋은 제안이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라 다를까 또 김강혜 시인님께서 솔선수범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일 날, 어, 시들지 아니하는 불멸의 꽃 해가지고 이렇게, 에, 작품을 올려주셨어요. 백향, 김광혜. 엄마란 이름만 불러봐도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보호해 주신다. 막내야 벌써 일어났니? 이리 와. 그 엄마라는 단어가 되게, 예, 좀 푸근하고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윤애기 시인님께서, 어, 이런 시어들이 너무 가슴이 와 닿는 것 같아요. 우리의 가슴은 항상 색이 바라지 않는 한쪽 가스, 이렇게 가슴이라는 거. 어, 또 요것도 이제 작년, 요거는 삼십삼 호 저희가 이제 출판 기념회 때 이렇게 행사했던 이렇게 축하 파티를 이렇게 찍었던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인님은 상주에 계시는 그 시인님이신데, 노루꽃, 너를 보면 나를 보는 듯 인내의 여로 고달퍼도 라고 이렇게 또 이렇게 밴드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어, 이제 김원준 선생님께서, 시인님께서 올려주셨는데, 그 햇살 이 닿는 곳에 그 행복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또 올려주셨어요. 이다선 시인님께서는 음, 이렇게 낭송을, 시 낭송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들어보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요 이제 그 전수남 시인님께서는 그 윤술, 저도 그래서 아, 요, 요 윤술이라는 그 시어가 뭐지? 라고 제가 한번 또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윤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 햇빛이나 그 달빛에 이렇게 비치어 이렇게 반짝이는 물결이라고 이렇게, 그래서 아, 요런 시어가 있구나 라고 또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고요. 또 그 윤미옥 시인님께서는 엄마 품에 머무네 이렇게 또 이렇게 내용을 남겨주셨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목을 늙은 청년, 젊은 노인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예, 저도 한번 작성을 한번 해봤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굳이 문예마을을 그 활동을 안 하시더라도 뭐 그냥 한 줄이라도 이천오 년도에는 이렇게 뭔가를 그 제가 이제 그 댓글 달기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어, 댓글 달기를 한번 해보니까 내가 질문하고 내가 답변을 받으니까 하루가 되게 알차더라고요. 내 삶이 알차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를 비롯해서 어, 여러분들도 한 줄이라도 마음을 챙기는 글로 표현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문예마을 그 시인님들께서 밴드 활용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서로가 이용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유, 멋있습니다. 네. 늙은 청년, 젊은 노인. 네. 아주 명시인분의 아주 멋있는 글귀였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자, 우리 어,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엄기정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시죠.
뭐 활동이 참 이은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뭐 여러 분야에 또 음, 음, 많은 활동하시는 게 좀 부럽고요. 근데 저도 이제 요새 그 농한기고 이제 좀 시간이 여유 있게 있기에 그 저 동네 분들하고 이제 매번 매일 모여가지고 노래교실도 하고 또 뭐 채플 뭐 특별한 뭐 그런 그 작품도 좀 만들어 보고 또 이런 활동을 꾸준히 이제 좀 제가 지도를 하면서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그 부산 여행이 하도 그 저희 이제 참석을 못 해가지고 부러워서 저희 동네 분들 일곱 분을 모시고 이월 사일 날 부산 가서 하룻밤 자고 강릉까지 한 바퀴 도는 이런 여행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회비까지 받아가지고 좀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이제 그 그런 취미 활동을 좀 하면서 그 여가를 좀 즐길 수 있는 이런 방향을 좀 모색하고 있죠. 근데 그 부분에는 이제 우리 이은영 선생님 같은 이런 그 훌륭한 활동이 좀 부럽습니다. 그에 못지않게 저도 좀 어, 한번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유익한 강의 고맙습니다. 저.
네, 감사합니다. 아유, 또 이게 여행을 또 그렇게 또 열심히 준비하시고 또 열심히 또 노래 교실이다 뭐다 또 그 영월에 가시면서 이분을 못 만나면 이상한 거예요. 네, <laughs> 여기서
<laughs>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자, 김지덕 선생님 어떻게 보셨을까요?
아예 이현재 선생님 오늘 그 문예마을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아 진짜 이현재 선생님 대단하시네요. 이런 시, 시인이신 거를 제가 좀 잘 몰랐고 이 너무 멋있네요. 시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하시고 발표도 하시고 그런 그 지 단체가 있었고 또 오래됐네요, 보니까. 이 오래된 동안에 이런 시를 이렇게 어, 하는 모임에서 활동하셔서 정말 부럽습니다. <laughs> 어쨌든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인이시자 가수이시자 모델이시자 등등등등. 예. 붙이면 붙이면 다 되는 그렇습니다.
어,
예. 근데 진짜 그 제가 알기로도 이, 이 문예지에 등단을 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절대로 아닙니다. 예. 근데 그 등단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작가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작품을 만들 수 있어야 된대요. 하나는 소설을 쓰시던지 한강 작가님처럼, 아니면은 시인을 쓰시는 분들을 작가라고 부르고 그 외에 책을 쓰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문학계에서 작가라는 타이틀을 붙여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 시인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아서 문예지에 등단을 하는 그런 시인으로서 인정되는 사람들은 정말 인정받으신 거죠. 예, 인정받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은영 선생님, 그 우리 멋진 우리 일나 가족분들한테 이은영 선생님은 하나의 중요한 롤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꾸준히 이렇게 활동하시는 모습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은영 선생님 마지막 한 말씀 듣고 마칠까요?
네, 우리 모두가 내 마음을 이렇게 한 줄로 써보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주의 한 줄의 마음 챙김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한 줄의 마음 챙김. 예, 우리 이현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한 줄의 마음 챙김을 우리 그 독서 모임 우리 그 채팅방에다가 올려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문예 마을 여러분, 저희 그 또 유튜브에 많이 참석해서 또 이은영 선생님 프로그램 많이 봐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 온라인상에 뭐였죠? 그 어디에 올려달라 그러셨죠?
밴드.
예, 밴드, 예, 문예마을 밴드인 거죠?
밴드,
예, 문예마을 밴드에 많이 올려주시기를 다시 한번 전언해 드립니다.
밴드, 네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우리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일주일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